안녕하세요. 소희.
시오 입니다.
자, 일단 녹화 중지 1화를 끝냈죠? 여기가 어디야? 2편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빠이빠이. 띡. 사사사 냠냠. 여기 진짜 맛있어요.
누나 왜 이렇게 맛있는 걸 사왔어? 어디서 샀어?
응? 당연히 집에서 싸왔지. <laughs> 내가 만들 줄 알잖아. 자, 일단 얘들아 이제 그만하고 이제 집에 가자. 네. 빨리 와. 아, 깜빡했다. 먹을 거 조금 챙겨가자. 아, 근데 꺼내면 되구나. 집에 가서 만들어줄 테니까 빨리 와.
알겠어.
자, 너는 투명화 해가지고 날아다녀.
근데 여기 학교
나도 날아다녀야지.
알겠어. 띵, 띵.
날개.
그때 시오와 소희들의 시가. 근데 소희와 시오는 어디 갔지? 몰라. 뭐 먼저 갔나? 아, 왜 이렇게 빠른 거야?
야, 근데 시오랑 소희 좀 이상하지 않아?
몰라.
빨리 빨리.
하긴 우리 여기 마인 도시에 그런 빨간 머리랑 주황 머리는 못 봤단 말이야.
검은색, 갈색 머리겠지.
아, 갈색, 검은색 머리는, 아, 주황 머리가 아니구나. 마스크 때문에 못 알아봤구나. 아, 여기에서 검은색 머리랑 파란 머리랑 그런 사람밖에 없는데. 근데 갈색 머리랑 빨간색 머리는 처음 봤단 말이야. 참 이상한 애들이야. 어디에서 살다 온 거야? 몰라.
글쎄, 일단은, 야, 근데 웃긴 게 걔네들 우리랑 상이 달라. 야, 근데 시오 되게 괜찮지 않냐? 착해 보여. 소희도 만만치 않거든. 소희 되게 착해 보였는데, 근데 빨간색 머리 처음 봤어. 그리고 그 시간엔 시오야 소희. 아, 다 왔다.
겨우 다 왔네.
아, 진짜. 근데 요즘 우리 얘기를 하는 것 같았어.
맞아요.
아무튼 자자.
벌써 밤이야? 왜 이렇게 빨라?
응.
이 얘기를 하기 전엔 밥을 먹고 자고 있었습니다.
아, 깜빡했다, 야.
그리고 또 자는.
야, 케이크 먹어야지.
냠냠냠.
아니, 아직 안 구워졌는데.
자, 먹는 생각한 거야.
케이크 만들어줄게.
전 초능력 연구소에도 이런 얘기가 있었습니다. 먹는 생각. 정말 특이하죠. 시오는 먹는 생각을 자주 합니다.
자, 드세요.
냠냠.
잠시만, 나는 물약 먹고 뭐. 일단은.
아, 배고파.
누나, 근데 기다리기도 지치지 않아?
뭐가?
학교 가기.
인정.
그냥 우리 늦잠 자면 우리 7시에 일어나잖아.
응.
우리 늦잠 자가지고 7시에 일어나도 되지 않을까?
응, 어차피 우리 준비할 것도 없긴 한데. 야, 근데 나는 아이돌 봐야 돼.
알겠어.
아, 그러면은 네가 좋아하는 것도 틀어줄게.
그러면 알겠어.
컴퓨터로 봐.
알겠어.
내일 7시 알람 해놓고 근데 7시에 일어나도 그냥 놀다 가면 되잖아. 후, 아침이네.
벌써 아침이야?
야, 오늘은 너무 일찍 일어났다.
그것도 근데 말할 거 있는데 우리가 어제 오후 6시에 잤잖아.
응.
우리 지금 몇 시 동안 몇 시 잤는지 알아?
어, 몇 시간?
8시간.
8시간밖에 안 잤다고? 8시간이나 잤다고?
6시부터 8, 우리 지금 하루도 안 지났어.
아, 그래. 아, 그런가? 아, 참. 아, 좀 알려줘.
엄마 저기 있어.
엄마 저기 있어.
응.
음.
엄마.
뭐야, 야, 근데 아침인데?
벌써 아침?
아침 해가 뜨고 있어. 와, 예쁘다. 야, 우리 투명화 쓰고 오늘 좀 돌아다니고 올까?
그럴까?
어차피 시간도 많은데. 야, 너 내려, 내려.
맞아. 알겠어.
일단은 물약부터 먹고. 자, 뿅.
얍!
빨리 가자.
그래.
<laughs> 일단은 여기 근처에서 돌아.
어? 저기 우리 친구들이 있네.
애들이 벌써 오나 보다. 근데 야, 친구들은 무슨 소야, 소. <laughs> 아, 깜빡했다. 어제 그거 거기 못 갔잖아, 정원. 거기로 가보자.
어, 그래. 내가 알아.
나도 알거든.
알겠어.
아파트로도 이사 가고 싶었는데 어렸을 때.
그럼 여기서 2화를 끝.
끝! 꺼꺼.